안녕하세요. 유학교육 전문기관 아이비프렙입니다. 이번 영상에서는 이천이십일 년 November IB 시험 결과 어떻게 나왔나 함께 살펴보는, 어, 시간을 가져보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제 뒷배경이 조금 다르고 제 옷차림도 지금 겨울 차림이 아닌데 사실, 어, 저는 지금 탄자니아에 있습니다. 저희 학원 선생님 중 한 분이 여기 학교를 몇 년 전에, 오, 육 년 전에 그라운드 스크래치부터 세우셔서 봉사활동으로, 어, 어린아이들 이렇게 돌봐주시는 학교를 운영하고 계세요. 제가 그 얘기를 듣고, 어, 관심이 많아서 작년, 재작년부터 굉장히 오고 싶었는데 코로나 상황으로 사건, 상황이 좀 여의치 않아서 미루고 미루다가 올해, 어, 드디어 올 기회를 얻게 되었습니다. 이것도 말씀을 드려야 될까 말아야 될까 많이 고민을 하다가, 어, 좋은 일이니까 한 분이라도 더 아시고 관심 가져주시는 분이 있으면 좋을 것 같아서 이렇게 학교 내부도 좀 보내, 보여드리고, 어, 이런 사실도 알려드리게 되었습니다. 제가 촬영 전문 장비는 없어서 이렇게 새소리, 닭소리 좀 잡음이 들릴 텐데 미리 양해를 구합니다. 어, 영상을 지금 십일월 결과가 조금 며칠 전에 나왔고, 이렇게 자세한 결과가 며칠 전에 나왔고, 그리고 지금 상황이 좀 특이하잖아요. 어, 작년부터 시험 결과가 지금 점수가 많이 잘 나오고 있고, 이런 결과가 아마 이십이 년 오월에도 적용이 될 거기 때문에, 어, 좀 학생들이 조금이라도, 학생들 부모님들께서 조금이라도 빨리 아시면 좋겠다 싶어서, 어, 급하게 여-, 좋은 상황이 아니지만 영상을 만들게 되었습니다. 자, 그럼 다시 영상 내용으로 돌아가서 이 영상에서는 이십일 년 November 사십오 점은 전 세계에서 몇 명이나 나왔나, 각 과목 칠 점은 몇 퍼센트나 칠 점을 받았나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어, 이천이십일 년 November는 여러분도 아시다시피 two route로 진행이 되었죠. 학교 아직 가고 있는 나라들은 exam route로 진행이 되었고, 어, 지금 전체적으로 국가나 그 지역이 셧다운된 학교들은 non exam route로 어, 진행이 되었습니다. 그리고 십일월 달에, 어, 시험을 보는 학교들은 대부분 호주 또는 남미에 있습니다. 그거 감안하시고 결과 보시면 더 도움이 되겠습니다.
우선 전체적으로 평균 점수는 삼십삼 점 구육 점입니다. 작년보다 약 일 점 오 점 상승했습니다. 각 과목 평균 점수는 오 점 삼칠 점입니다. 자, 아래 그래프 보도록 하겠습니다. 사십오 점 받은 학생 총 이백삼십팔 명입니다. 작년 백이십육 명에 비하면 약 두 배 는 것 볼 수가 있습니다. 이천이십일 년 오월 시험처럼 시험 점수가 좀 꽤 많이 전체적으로 상승한 것을 볼 수 있습니다.
사십 점 이상 학생들 얼마나 있나 볼게요. 사십오 점이 상위 이 점 일사 퍼센트, 사십사 점이 그 다음 상위 사 점 영삼 퍼센트, 사십삼 점이 사 점 오오 퍼센트입니다. 그러니까 상위 십 퍼센트이면 다들 사십삼, 사, 오 점을 받았단 말입니다. 점수 너무너무 잘 나왔습니다. 이천이십일 년 오월 결과 분석해드리는 영상에서 말씀드렸지만 어, 점수 인플레가 모든 학생에게 다 좋은 것은 아닙니다. 이 점수 인플레는 한국 학교, 한국대학교 입시 준비하는 학생들에게는 너무 조금 힘든 요소로 작용을 하고 있습니다. 오른쪽에 작은 표는 제가 참고로 가지고 왔는데 이십일 년 점수 인플레가 있었던 이십일 년 오월 시험 결과입니다. 오월 시험 결과도 제가 기억을 하기로는 사십오 점이 평년에 비하면 몇 배로 많이 나왔다고 기억이 나는데 그때 학생 퍼센티지가 상위 일 점 오삼 퍼센트가 사십오 점을 받았습니다. 아, 십일월은 그것보다 더 많은 학생들이, 많은 이렇게 퍼센티지 학생들이 사십오 점을 받았네요. 아래 그래프 보겠습니다. 이거는 오월, 십일월 시험 combine한 그래프입니다. 색깔 여러 개로 막 선 있는 거 볼 수가 있는데, 어, 빨간색을 제외한 다른 색깔들은 좀 다들 비슷하죠. 그게 지금 십칠 년, 십팔 년, 십구 년, 이십 년 그래프 combine한 건데 뭐 정규 분포 뭐 비슷하게 되어 있는 거 볼 수가 있습니다. 자, 빨간색이 이천이십일 년 오월, 십일월 combine 된 것입니다. 확실히 사십 점으로 많이 치우쳐져 있는 것, 사십 점 이상으로 좀 많이 치우쳐져 있는 것 볼 수 있습니다. 자, 아래 숫자로 가득한 표를 보면 이십일 년 오월, 십일월 combine에서 상위 일 점 팔칠 퍼센트가 사십오 점, 그리고 십칠 점 팔오 퍼센트가 사십에서 사십사 점, 거의, 그리고 또 삼십오에서 삼십구 퍼센트가 십구 점 사 퍼센트인 거 볼 수가 있습니다. 그러니까 거의 half percentage, 오십 퍼센트의 학생들이 삼십오 점 이상을 받았다는 것입니다. 뭐 이십 년도, 이천이십 년도 점수 인플레가 오월 달에 있었기 때문에, 어, 스킵하고 십구 년 보면은 전체 영 점 오구 퍼센트가 사십오 점, 그 다음 구 점 영팔 퍼센트가 사십에서 사십사, 삼십오에서 삼십구는 십이 점 칠오 퍼센트, 그러니까 상위 한 이십 퍼센트 학생들이 삼십오 점 이상을 받았는데 지금 이십일 년은 보면 상위 오십 퍼센트가 삼십오 점 이상을 받았다는 거 볼 수가 있습니다.
삼십오 점이 어, 생각보다 쉬운 점수는 아닙니다. 모든 과목이 육 점이 나오고 TOK E extra 삼 점에서 이 점 받으면 삼십팔 점입니다. 보통 영국 UCL Imperial College에서 컨디션 올 때가 총점 삼십팔 점을 요구합니다. 그런데 이렇게 한 전체 반에서 반 점수만 되면, 그러니까 반 정도만 치면 삼십오, 삼십육을 받게 된다니 아, 이천이십일 년 점수가 다른 해에 비해서 너무 잘 나온 것을 볼 수 있습니다. TOK 이이로 나오는 엑스트라 삼 점 살펴보겠습니다. 자, 삼 점은 십오 퍼센트로 다른 해에 비해 많이 나온 것을 볼 수 있고, 그렇지만 대부분 평년과 비슷하게 이 점을 받았다는 걸 볼 수가 있습니다. 자, 그리고 과목은 앞서 말씀드렸다시피 십일월은 남미에서 많이 보기 때문에 Spanish로 이를 쓴 학생이 많네요. Spanish로 이를 써서 초록색 부분 A를 받은 거, A 받은 게 보이는데 어, 많이 받았구나 하는 거 볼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이로 가장 인기가 많은 과목은 오월과 마찬가지로 History입니다. 오른쪽 아래 표 보시면 각 그룹마다 얼만큼 많은 학생이 A를 받았나 볼 수 있습니다. 그룹 A, Studies in Language and Literature, 그러니까 한국 학생들이 많이 선택하는 English A, Korean A로 받았을 때 상위 이십삼 점 사 퍼센트가 A를 받았고 Extended Essay인 경우에요. 그룹 B, 그러니까 English B, Chinese B 이런 과목을 선택했을, 선택해서 Extended Essay를 썼을 때 상위 이십일 점 일 퍼센트가 A, Individual Society로 했을 때는 상위 십삼 퍼센트, Science는 상위 십팔 퍼센트, 그리고 수학은 상위 십구 퍼센트가 A를 받았다. 아트는 상위 이십팔 점 오 퍼센트가 A를 받았습니다. 각 과목별로 칠 점 얼마나 받았나 살펴볼게요. 한국 학생들이 많이 선택하는 과목 위주로 보겠습니다. 자, English A Lang Lit, English A Literature, Korean A Literature, English B 가지고 왔습니다. 자, 이 표를 어떻게 보시면 되냐면 맨 위에 줄을 같이 살펴볼게요. English A Lang Lit 에이치엘 이사일삼, 이사일삼으로 보이는 숫자는 총 시험 본 학생 수입니다. 그 다음에 오 점 사칠이 average 점수이고요. 그리고 어, 맨 오른쪽에 십사 점 칠이 칠 점 받은 학생 퍼센티지, 삼십칠 점 삼이 육 점 이런 식으로 표를 이해하시면 됩니다.
English A, Lang Lit 에이치엘은 총 이천사백십삼 명의 학생이 시험을 보았고 상위 십사 점 칠 퍼센트가 칠, 그 다음 삼십칠 점 삼 퍼센트가 육, 그러니까 상위 오십 퍼센트가 육, 칠을 받았다. 에스엘은 상위 십오 점 삼 퍼센트가 칠, 그 다음 오십 퍼센트가 육, 전체적으로 육십오 퍼센트의 학생이 육, 칠을 받았다는 것 볼 수가 있습니다. Eng A, Lit 에이치엘은 총 천팔십일 명의 학생이 시험이 보았고 상위 십팔 점 팔 퍼센트가 칠, 그 다음 삼십사 퍼센트가 육 점을 받았네요. Lit 에스엘 상위는, 어, Lit 에스엘을 보시면 상위 칠 점 오 퍼센트가 칠, 그 다음 이십구 점 육 퍼센트가 육입니다. Korean은 십일월은 그 시험 보는 학생이 지금 이십 명, 사십팔 명 별로 많지가 않죠. 시험 보는 학생이 많지 않기 때문에, 어, 십일월 시험은 Lang Lit은 없고 Lit만 있습니다. Lit 에이치엘 총 스무 명의 학생이 보았네요. 상위 삼십 퍼센트, 그러니까 여섯 명이 칠 점, 그 다음 오십오 퍼센트가 육 점 받았습니다. 대부분이 육 점 칠 점을 받는다는 것이요, 것이지요. Korean Lit 에스엘, 그러니까 아마 self-taught 하는 학생들이 많을 텐데, 어, 삼십삼 퍼센트가 칠, 사십오 점 팔 퍼센트가 육 점. 이것도 역시 대부분, 어, 학생들이 육 점 칠 점을 받아갔다는 거 볼 수가 있습니다. English B는 총 육천오백팔십일 명이고 상위 십육 점 이 퍼센트가 칠 점입니다. 오월은 대부분의 칠 점을 받았는데 그것에 비하면 엄청 감소했네요. 어, 십일월 시험 결과는 앞서 말씀드렸다시피 거의 남미 학생들의 시험 결과라고 보시면 됩니다. 사회로 가보겠습니다. 사회 Business Management 에이치엘 상위 십칠 퍼센트가 칠, 어, 에스엘은 상위 구 퍼센트가 칠 점. 그리고 Econ 에이치엘은 상위 삼십오 점 오 퍼센트가 칠, 어, 육까지 보면 전체 학생의 칠십 퍼센트가 육, 칠을 받았습니다. 에스엘은 상위 삼십팔 퍼센트가 칠, 어, 이네요. 비엠에 비하면 Economic이 점수가 엄청 잘 나왔습니다. 하지만 혹시 이 영상을 지금 구, 십 학년 학생들이나 학부모님들이 보시고 이것을 과목 선택하는데 좀 참고를 해야겠다 그렇게 생각하시면 안 됩니다. 이십 년, 이십일 년은 그리고 이십이 년까지는 점수 나오는 게 평년이랑은 아주 다릅니다. 이 영상은 앞서 말씀드렸지만 이십일 년 점수가 어떻게 나왔나 함께 살펴보고 그리고 이십이 년 시험 결과 예측하는 용도로 사용하시면 좋겠습니다. Geo, Geography도 점수가 잘 나왔습니다. 에이치엘이 상위 이십칠 퍼센트가 칠, 그 다음 삼십팔 퍼센트가 육, 대부분 육, 칠 나온 거 볼 수가 있고 에스엘도 상위 육십 퍼센트가 육 점 칠 점 나왔습니다. History도 아, Global Politics도 어, 점수 잘 나온 거 볼 수가 있고요. History도 평년에 비하면은 아주 잘 나왔습니다. 상위 오 퍼센트가 칠, 에스엘은 상위 칠 퍼센트가 칠입니다. 평년에 비하면 굉장히 잘 나온 거죠. 사이콜로지 상위 십팔 퍼센트가 칠, 에스엘은 상위 이십 퍼센트가 칠 점입니다. 과학 보겠습니다. 과학 바이오 에이치엘 상위 십팔 퍼센트가 칠, 에스엘은 에이치엘보다 공부할 양이 biology인 경우는 거의 반밖에 안 되는데도 불구하고 상위 오 퍼센트만 칠입니다. 쉽다고 아마 제쳐둔 결과인 듯해요. Chemistry는 제가 어떻게 말씀을 드려야 될지 모르겠습니다. 어, 기뻐해야 할지 안타까워해야 할지 모르겠습니다. 에이치엘인 경우에 거의 반이 오십 퍼센트가 칠 점입니다. 학생들 아마 공부 잘 하고 있다는 결과이겠지만 어, 반이 칠 점이다. 이건 개인적으로 저는 말이 안 된다고 생각합니다. 어, 평년 기준으로 뭐 공부 좀 잘한다는 학생들 육 점은 잘 나오는데 모든 과목이든 간에 chemistry를 제외, 뭐 포함한 모든 과목에서 칠 점이 나오려면 그 과목의 백이십 퍼센트, 백삼십 퍼센트를 알아야 칠 점이 나오는데 지금 반이 칠 점이고 뭐 대부분의 학생이 육, 칠을 가져갔다는 거 볼 수가 있죠. 뭐 이, 이거는 공부를 좀만 해도 육, 칠을 받았다. 이, 어, 이건 좀 이렇게 약간 fair한 결과인가는 어, 전 잘 모르겠습니다. 어, 다시 한번 이 영상 보시고 과목 선택 고려하시면 안 됩니다. 자, 에스엘은 Chemistry 에스엘은 상위 이십 퍼센트가 어, 칠 점입니다. 물리인 경우에는 Computer Science도 에이치엘인 경우에 좀 뭐 반 정도가 육, 칠 받은 거 볼 수가 있고요. 어, Physics 에이치엘 상위 사십 퍼센트가 칠, 에스엘인 경우에 상위 십오 퍼센트가 칠입니다. 수학 보도록 하겠습니다. 수학 뭐 에이에이에이치엘, 에이에이에스엘, 에이아이에이치엘, 에이아이에스엘 이 순서대로 되어 있는데 시험 친 학생 수 넘버 보면 에이아이에스엘 학생 수가 아, 에이치엘 학생 수가 현저히 적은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Syllabus 바뀌기 전에는 수학 과목인 경우에 Further Math가 혼자 학생 수가 뚜렷이 적었는데 이제 에이아이에이치엘이 현저히 적네요. 어, 에이에이에이치엘 상위 삼십칠 퍼센트가 칠입니다. 그래서 상위 오십 퍼센트에 들어간 학생이면 육은 받는다는 거 볼 수가 있고 의외로 에스엘은 점수가 또 잘 안 나왔습니다. 상위 십삼 퍼센트가 칠, 그 다음 십삼 퍼센트가 육, 사, 오 점 받은 학생들도 꽤 많은 것으로 볼 수 있습니다.
에이아이도 골고루 이십 퍼센트 기준으로 사, 오, 육, 칠 받은 거 볼 수가 있고, math 과목 중에 가장 쉽다고 여겨지는 에이아이에스엘도 점수가 그렇게 후하게 나오진 않았습니다. 상위 육 퍼센트만 칠 점을 받았고, 어, 이 퍼센티지는 평년이랑 또 비슷한 퍼센티지입니다. 그 다음은 아트입니다. 아트 다른 과목보다 좀 특이한 게 댄스 에이치엘 한 학생들은 어, 선생님들께서 시원하게 칠 점으로 몰아주신 거 볼 수가 있습니다. 음악도 꽤 잘 나왔습니다. 평년에는 음악이 아주 악명 높은 과목 중 하나인데 올해는 어, 그래도 좀 잘 나온 걸로 볼 수가 있습니다.
지금까지 이십일 년 November 시험 결과 함께 살펴보았습니다. 어, 제 생각으로는 이십일 년 November 시험 보시고 결과 받은 학생들은 아마 대부분이 만족할 만한 결과 얻었으리라 생각이 됩니다. 어, 이 영상을 보시고 제가 가장 강조를 드리고 싶은 부분은 지금 제일 중요한 학생들, 이십이 년 오월 시험 치를 학생들, 한, 한두 달 뒤에 시험 치를 학생들, 그 학생들에게 좀 이렇게 뭔가 도움이 되는 얘기를 해주고 싶어요. 결과를 보다시피 지금 조금만 더 노력하면 올해는 고득점 받을 수 있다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사십 점 이상 받는 학생들도 다른 해에 비해서 굉장히 많고 반 이상, 열 명 중에 다섯 명이 삼십오 점 이상은 받는 걸 볼 수가 있습니다. 그러므로 지금 학생들 중에 미국 원서, 어, 결과 받아서 뭐 결과, final, IB final exam 결과가 그렇게 중요하지 않은 학생들도 있고, 영국 대학교 condition 어, offer를 맞추려면 뭐 삼십팔 점 이상 받아서 어, 맞춰야 되는 학생도 있, 있을 텐데, 이 diploma 점수는 평생 자기 내 기록에 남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어, 난 이제 final 점수 중요하지 않으니까 대강 해야겠다 그런 마음보다는 조금만 노력하셔서, 어, 좋은 점수로 기록 남겨두시면 어떨까 싶고요. 그리고 한국 입시를 준비하는 학생들은 현실적으로 지금 굉장히 불리한 상황입니다. 보시다시피, 어, 상위 지금 십 퍼센트가 사십삼, 사, 오를 받고 있어요. 몇 년 전만 해도 사십일, 이 받으면 뭐 연대, 고대 가능했지만 올해는 연고대, 서연고를 가려면 사십삼은 고사하고 사, 오는 받아야 되지 않을까 하는 생각이 좀 듭니다. 그래서 한국, 어, 입시를 준비한 학생들에게 좀 약간 부담이 클 텐데, 그렇지만 제가 점수 보여드렸다시피 다른 해에 비해서 육 점 칠 점이 잘 나오고 있어요. 그러니까 포기하지 말고 마지막 한두 달, 어, 계획 잘 세우셔서, 어, 집중도 있게 공부하시길 바랍니다.
그런데 오늘 보여드린 영상을 지금 디피 원 십 학년, 구 학년 학생들이 보고, 어, 너무 많이 참고하시면 안 됩니다. 이천이십삼 년 오월부터는 아이비오에서 다시 원래대로 돌아가겠다고 공고를 했기 때문에 아마 시험 범위도 다시 원래대로 많아질 것이고, 그리고, 어, 시험 루트도 어떻게 될지는 모르겠지만, 뭐 나라가 락다운되고 이러면 어떻게 될지는 모르겠지만 지금 전부 다 exam route로 바꾸겠다라고 의지를 지금 표현을 하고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십삼 년부터는 다시 뭐 상위 오 퍼센트만 칠 점을 받고, 어, 전체 사십오 점 받는 학생은 영 점 몇 퍼센트고 이런 좀 컨디션으로 가지 않을까 싶은데요. 어, 오늘 영상 도움 되시길 바라고, 어, 지금 한국에도 상황이 많이 안 좋다고 들었는데 건강 조심하시고, 어, 밖에 돌아, 다시 외출하실 때 좀 좀 신경 쓰셔서 마지막 파이널 시험 치는데, 어, 차질이 없길 바랍니다. 이천이십이 년 오월 시험 보는 학생들, 어, 지금 굉장히 학생들 그리고 학부모님들 다 굉장히 지금 힘들 거라고 생각이 듭니다. 이 고생 지금까지 고생 많이 하셨고 잘 하셨는데 두 달만 더 하시면 끝납니다. 지금까지 고생하신 것 조금만 더 힘내서 만족할 만한 결과 받으시길, 어, 기도합니다. 감사합니다.